소비가 없다 보니까 농협에서 좀 위축되는 거죠.
농민들이 되게 심해요. 농사 짓기 좀 어렵고.
쌀이 주식이었던 과거와 달리 각종 먹거리가 풍부해진 현재. 쌀 소비 감소로 인해 농민들의 타격 역시 큰 상황인데요. 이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우리 쌀 소비 촉진을 위해 노력하는 농협이 있습니다. 충남 예산의 덕산농협을 만나봅니다. 덕산농협의 쌀은 충남의 친환경 사업단지에서 우렁이 농법으로 생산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생산된 친환경 쌀은 최신 기계화 설비를 갖춘 시설에서 정제에서 포장 작업까지 거치게 됩니다. 쌀눈이 있어 더욱 영양분이 높은 쌀. 1년에 1,100톤가량 생산되는 친환경 영양눈쌀은 덕산농협의 주력 상품이라고 합니다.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 쌀들은 좀 알아주지만 우리와 같이 신생, 이제 브랜드 인지도가 없는 데는 굉장히 이제 거의 절벽과 같았죠.
품질만큼은 어디에 내놓아도 뒤처지지 않을 만큼 뛰어나지만 판로 확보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고심 끝에 그 돌파구로 삼은 비책이 있다고 합니다. 전북 완주의 한 식품 제조 공장. 곱게 빻은 무농약 영양눈 쌀가루. 이걸로 대체 뭘 만드는 걸까요? 쌀들의 변신은 무죄. 면발의 찰기는 높이고 담백함을 가득 담은 쌀라면으로 변신했는데요. 여기에 국내산 재료로 만든 후레이크 스프까지 더해 맛은 물론 영양까지 담았습니다.
아이들이 함께 먹을 수 있는 라면, 할아버지 할머니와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친환경 라면으로 맛이 순하고 좀 담백한 그런 맛을 내고 있고요.
덕산농협은 제품뿐만 아니라 겉포장 하나하나에도 많은 공을 들였고 가공식품 종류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쌀눈을 살린 영양눈쌀로 재료를 해가지고 라면, 인절미 과자, 쌀국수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 쌀로 만든 안심 먹거리. 덕산농협의 쌀 가공식품은 해마다 판매량도 꾸준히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2016년 2억 2천만 원대의 매출에서 올해는 5억 원가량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인기를 가늠해보기 위해 덕산농협 하나로마트를 찾았습니다. 쌀국수를 비롯해 쌀과자 등 쌀을 이용해 만든 다양한 가공식품들이 판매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때마침 쌀국수 시식 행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너도 나도 그 구수한 향에 이끌려 한입 맛보는데요. 부담 없이 먹기 좋아 누구라도 반할 수밖에 없는 맛. 어느새 붐비는 시식 코너. 처음 맛본 쌀국수의 맛, 그 평가는 어떨까요?
라면보다는 느끼하지 않고 담백한 것 같아요. 네. 맛있어요. 우리 이거 계속 사다 먹는데 끓이기 싫은 게 그냥 뜨거운 물 부어서 먹고 또 맛있어서 먹고 그래요.
맛에 반한 소비자들 구매 확정! 장바구니에 쏙 담아갑니다.
아무리 포장이 좋고 안에 내용물이 좋아도 일단은 소비자가 드셔보셔야 맛을 아시더라고요. 직접 드셔보시고 면발의 차이, 그다음에 국물의 차이를 좀 느껴보시고 저희 쌀 제품, 가공 제품을 홍보를 좀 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오늘 시식을 하게 됐습니다.
소비자가 찾아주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소비자에게 먼저 찾아가는 덕산농협. 쌀국수 시식 행사 외에도 홈쇼핑을 통해 제품을 소개하고 특화된 차별점을 알리며 영양눈쌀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 강동구의 한 초등학교. 아이들이 때마다 먹는 교내 급식은 식재료 선정에 있어서 더욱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데요.
학교 급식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제 그 쌀이죠. 더군다나 요즘은 친환경 제품을 많이 사용하게 돼 있고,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덕산농협에서 생산하는 그 친환경 쌀을 학교 급식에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덕산농협에서는 충남 예산 지역 학교들을 비롯해 서울 지역 4군데의 학교에 영양눈쌀을 납품한다고 합니다. 맛과 영양이 풍부한 덕에 선생님들과 학부모들도 믿고 먹이는 쌀. 이와 더불어 급식 납품을 계기로 쌀 관련 교육도 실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학교 시설 외부 공간을 활용해 벼 모종을 심는 것부터 가을에는 추수 행사까지 갖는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쌀을 이용해 떡과 뻥튀기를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는데요. 아이들이 우리 쌀의 소중함을 몸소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서울에 있는 학생들은 우리 쌀이 어떻게 우리 식탁에 올라오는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생육 과정부터 수확하는 단계, 우리 식탁에 올라오는 과정을 설명을 했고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우리 소비자층이기 때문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런 사업을 더욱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쌀 소비 감소로 인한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쌀 가공식품에 도전장을 내밀어 그 입지를 굳혀가고 있는 충남 예산의 덕산농협. 앞으로도 파이팅 해주세요.
예, 저희 덕산농협은 쌀이라든지 그 모든 제품들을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그 농가 소득을 올리고 또한 그 제품을 우리 소비자들한테 공급을 함으로써 삶의 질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쌀 더욱 사랑해주세요. 덕산농협 화이팅!
안녕하세요. 덕산농협의 강완석,
이동선입니다.
사무소탐방 시즌3
덕산농협 편 퀴즈입니다. 다음 중 덕산농협이 생산하는 쌀 가공식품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쌀 라면, 2번 쌀 음료, 3번 쌀 과자, 4번 쌀 국수. 응모해 주실 분들은 페이스북 농협 페이지 나보소나 카카오톡 NBS 농협방송 또는 아리오피스 개인우편 하진성 과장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응모해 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덕산농협에서 쌀 가공식품을, 농협 인터넷 쇼핑에서 과일 선물 세트를, 경기농협 식품조합에서 오색 소반김치를, 농협 홍삼 한삼인에서 6년근 홍삼 순액을, 농협경제지주 축산지원부에서 임실 치즈 선물 세트를, 농협 목우촌에서 통조림 선물 세트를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해 사무소 탐방 퀴즈 정답자입니다. 당첨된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할 계획입니다.
네. 네. 앞으로 할 계획.
생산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여기를 봐야 돼요?
아유, 자꾸 헷갈리는데.
아, 거기 다 왔는데. 같이 부탁드립니다. 같이.